It's so magical.
꿀꽈배기 좋아하시나요? 이번에 곰돌이푸 에디션이 새로 나와서 홍보 문의가 들어왔어요. 어떤 걸 만들면 재밌을까 하다가 우리 곰돌이푸의 최애 꿀단지! 이 꿀단지 쉐이커에 꿀꽈배기를 잔뜩 넣은 말랑말랑한 꿀단지 쉐이커로 정했습니다. 분홍색이랑 노란색 컬러 워터로 황금빛 꿀물 만들어주고요. 제일 중요한 꿀꽈배기는 바삭한 질감을 살리기 위해서 UV clay에 눈 표현제를 섞고 열심히 반죽해주었어요. 꿀꽈배기니까 진짜 돌돌 꽈배기를 만들어서 꿀꽈배기 미니어처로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포인트로 벌! 꿀통에는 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냥 있으면 위험하니까 화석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자, 이제 꿀물에 튀기기! 꿀벌 화석도 넣어주고 쉐이커는 내용물이 다양해야 귀엽기 때문에 달콤한 방울 파츠도 넣어줍니다. 말랑이는 쉐이커라 위에 필름도 구미 레진으로 만들어주고 붙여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또 코팅까지 해주면 말랑말랑 꿀꽈배기 꿀단지 쉐이커 완성! 이번 꿀꽈배기 푸 에디션 메인 슬로건이 기분 꿀어올려인데요. 저는 열심히 만든 레진아트가 예쁘게 나왔을 때 가장 기분이 꿀어올려지는데 여러분의 기분이 가장 꿀어올려지는 모먼트는 언제인가요?